안녕 여러분, 제 앞에 삼성 갤럭시 M 공오가 있습니다. 이 기기에서 시스템 언어 변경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설정을 열어볼게요. 여기 일반 목록에서 가장 아래로 스크롤해서 일반 관리를 찾아야 해요. 이제 언어를 탭해 볼게요. 여기 현재 적용된 모든 언어 목록이 나와 있어요. 현재 영어만 있으니 언어를 탭해 볼게요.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언어의 전체 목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간단히 여러분의 언어를 찾아서 탭해 주세요. 그럼 이걸 선택해 볼게요. 가능하다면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기기가 새 언어를 기본 언어로 설정할 것인지 물어볼 거예요. 그럼 기본값으로 설정을 탭하세요. 보시다시피 선택한 언어가 목록의 맨 위에 나타나고 이제부터 전체 시스템이 선택한 언어로 표시될 거예요. 이 목록에 여러 언어가 추가되어 있다면 특정 언어를 탭하는 것만으로 간단히 변경할 수 있어요. 그럼 영어를 선택하고 적용을 탭해 볼게요. 맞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영어가 맨 위에 있고 전체 메뉴가 이 특정 언어로 표시되고 있어요. 물론 이 목록에서 언어를 제거할 수도 있어요. 간단히 편집을 탭하고 언어를 선택한 다음 삭제를 탭하세요. 삭제를 탭하세요. 보시다시피 현재 적용된 언어는 하나뿐입니다. 좋아요. 그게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